순수입니다. 엄근진. <laughs> 마나 순수 아니었나요? 마치 내가 좀 순수하긴 하지? 제가 좀 순수하긴 하죠? 제가 좀 순수하긴 해요. 초아가 더 순수하다고 뭐라고? 언제부터 순수의 의미가 바뀌었죠? <laughs> 왜 그래? 저 사람의 꿈을 부시지 마. 나보고 순수하다잖아. 그럼 그런 걸로 해줘.
그래 그래, 순수해요.
저분의 꿈을 부시지 마. 어차피 부서질 꿈 빨리 없어지는 게. <laughs> 아, 그런 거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